진정한 신앙의 과정 속에서는 자책이 늘 등장합니다. 절망이 늘 등장합니다. 어떻게 극복하냐고요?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 죄인을 부르러 왔대. 이걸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면 밤낮 죄짓고 그 말하고 죄짓고 그 말, 그렇게 갖다 써먹는 게 죄입니다. 그 말을 왜 그렇게 갖다 인용을 하시죠? 용서가 있단 말이지. 다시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야지. 다시 할 수 있단 말이지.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지. 그렇게 써야죠. 그러니까 넌 게으르지. 그렇게 갖다 쓰시는 거 아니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그래서 이 7장 25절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끝난 것 같은데 이어져 있는 말은 앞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었다고? 그 25절에 이 찬송과 경탄의 고백 다음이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요. 도무지 개선되거나 해결된 게 없어요. 여긴 뭐예요? 소원은 있으나 실천을 할 수 없다. 왜? 나는 죄의 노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없는 존재다. 그리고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기하고 7장과 8장의 차이가 뭐냐? 예수를 분기점으로 한 과거와 현재인 거예요. 예수 이전에는 우리는 다 죄의 노예였다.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었다. 설사 선한 일을 소원하더라도 할 수가 없었다. 죄가 주인이었기 때문이다. 우린 그의 노예였다. 지금은 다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도록 놓아두지 않는다. 너희가 저지르는 실수나 실패가 사망으로 끝나도록은 놔두지 않는 세상에 왔다. 예수 안에 있다. 그게 현재라고요. 이건 과거고 예수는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니까요. 왜 과거에 죽으셨냐고요? 돌이킬 수 없게, 번복시킬 수 없게 과거에 죽으시고 우린 지금 믿는다니까요.
지난번에 했죠. 여러분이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지는 어떤 절망과 실패도 십자가 사건을 번복시킬 수 없는 역사라는 걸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생애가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못난 것으로 끝날 수는 없다는 생각을 당연히 가지셔야 되고, 그리고 그 생각을 가지면 일어나셔야죠. 일어나셔야죠. 계속 누워 있어도 가겠네? 그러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와요. 일어날 수밖에 없게 돼요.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일어나지요.